안녕하십니까. 해남농부 남재TV입니다. 마늘을 캐면서 참깨 씨를 파종하는 방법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그 마늘 밭에 참깨 씨를 지금 뿌리고 계십니다. 보통 이제 로타리를 쳐서 또 비닐 멀칭을 하고 그 위에 참깨 씨를 파종하는데 이런 방법을 생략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주 노동력도 절감하면서 또 수확량도 큰 차이 없이 참깨를 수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원래 이렇게 비닐 깔고 마늘에 밭에다 깨 이렇게 뿌려요?
응.
옛날부터.
그렇게 안 가고 알아 가져가면 갈 건데.
예.
이렇게도
예. 수확도 많이 나오고.
응. 빡빡해. 얼마나 못
다 뿌리고 난 모습입니다. 지금 현재 마늘밭 그 비닐 멀칭 위에 이렇게 하얀 참깨 씨가 이렇게 많이 뿌려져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이제 뿌릴 때 골고루 잘 뿌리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. 이렇게 잘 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보면 이 하얀 그 참깨 씨, 이게 이제 비닐 멀칭 구멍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마늘을 뽑다 보면 그 주변에 있는 그 참깨 씨가 전부 이 멀칭 구멍 안으로 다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흙이 덮어집니다. 예. 그래서 그 씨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씨가 들어갑니다. 지금 보이는 이 풀은 이제 어차피 참깨 재배를 해야 다 되기 때문에 풀을 다 마늘을 캐면서 풀까지 다 뽑아주면 훨씬 더 작업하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일단 풀 제거도 같이 해주고 또 마늘을 뽑으면서 주변 흙이 이렇게 흩어지면서 동시에 그 참깨를 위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덮어주는 부분. 다음에 이제 이게 그 마늘이 지금 이제 일정 부분 이제 마른 후에 마늘을 수확을 하게 됩니다. 마늘을 잘라서 수확을 하게 되면 이 주변에 있던 그동안에 이제 발아가 돼 가지고 싹이 다 나옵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제 마늘 캔 후에 그 뒤에 보시면 그 많이 뿌려져 있던 참깨가 하나도 보이지 않고 비닐 멀칭 구멍 안으로 다 들어가서 참깨 파종이 사실상 완료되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런 방법.
정말 어떻게 보면 노동력을 절감하면서 참깨를 효율적으로 파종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마늘 캐기와 함께 참깨를 파종하는 요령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